호치민에서 하띠엔으로 가는 슬리핑버스 티켓 예약을 해볼 거예요. 여기 호치민 돼 있고, 호치민 여기 타 치면 하띠엔 항구로 가는 거고요. 여기다가 날짜를 체크를 하고 검색. 그러면 금호사모가 없네? 그러면 이게 아닌가? 다시 해볼까? 뒤로 호치민 여기에 하 치면 하띠엔, 이걸로 한번 해보자. 날짜 찾고 검색. 그러면 여기 금호사모 리무진 슬리핑버스 티켓이 있어요. 11시에 출발해서 6시 15분에 도착하고 7시 15분이 걸려요. 1인당 25만원. 아, 25만 동. 북 눌러주고 자리를 이렇게 체크해 줍니다. 우린 6명이니까 이렇게 체크할게요. 여기는 1층이고 여기는 2층이에요. 1층 3명, 2층 3명 이렇게 예약할 거예요. 여기 보면은 픽업 포인트가 나와요. 픽업 포인트에 맵 들어가 보면 이렇게 여기는 VBN 워킹 스트리트 옆쪽, 여기서 픽업이 된다는 소리예요. 우리는 VBN에서 픽업할 거기 때문에 9시에 VBN 금호사모 버스 회사로 찾아가면 돼요.
그리고 다음은 도착지를 결정하는 건데, 여기 하띠엔 버스 스테이션 여기로 가면은 하띠엔 항구랑 굉장히 가까워요. 한 걸어서 15분 거리? 그래서 우리는 하띠엔 버스 스테이션으로 예약합니다. 이름 치고 핸드폰 번호 치고 메일 치고 다음. 자, 여기서 다음. 이게 마스터카드 등록이 돼 있어서 저는 마스터카드로 바로 결제하도록 할게요. 6명 해서 150만 동이네요.
맛있는 곰팡이 하나를 얻었지.